안녕하세요. 엄마대학 이재숙입니다. 오늘은 행복한 삶의 요소에서 나에 대한 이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를 이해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항상 나를 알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사는 것 같지만 어느 날 문득 이렇게 돌아보면 나는 과연 내 삶을 살았을까 이런 생각이 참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헛살았다거나 내가 잘못 살았다거나 내 꿈이 뭐였는지 모르겠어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래서 과연 나는 내 자신을 잘 이해하고 있는가, 나는 내 삶을 살고 있는가에 대해서 심사숙고하는 이런 연습을 한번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렸을 때는 세상이 다 내 것 같아서 무엇이든지 될 수 있는 것 같죠. 대통령도 되고 싶고 뭐 슈퍼스타도 되고 싶고 이런 여러 가지 꿈이 있다가도 고학년이 되면 어때요? 꿈이 없어져요. 모르겠어요. 네, 중학생이 되면 하고 싶은 게 없어요. 고등학생이 되면 아, 내가 공부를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되죠. 그리고 어른이 되면서부터 내가 왜 이러고 사는지 모르겠다. 내가 지금 제대로 나를 살고 있기는 하는 것인가. 내가 없어진 것 같다. 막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더 나이가 들기 전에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심사숙고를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내가 내 삶을 살고 어떻게 사는 것이 내 삶을 살고 있는 것인지, 그리고 나는 내 삶을 잘 살고 있는지를 알 때, 인지할 때 내 아이에게도 그런 이야기를 해줄 수 있고 도와줄 수가 있죠. 부모가 그런 거를 알지 못하면 아이에게는 그냥 피상적인 어떤 말 던지기에 지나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부모가 되어서 나는 어떻게 살고 있는가를 비춰보고 아이한테 나는 이렇게 했는데 너는 어땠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할 수 있지. 야, 너는 엄마처럼 살지 마, 아빠처럼 살지 마, 이런 것이 인생을 어떻게 살라 하는 지침이 되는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한번 나에 대한 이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 도대체 그러면 나를 어떻게 이해하는지, 도대체 어떻게 나를 이해해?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질문을 던져보죠. 저는 이쯤에서 소크라테스의 너 자신을 알라라고 이렇게 던져주신 말씀과 공자님의 7번을 질문을 하면 진리에 도달할 수 있다는 말을 매치시켜서 한번 가보려고 해요. 소크라테스는 말했죠. 너자신을알라. 나는 내 자신을 잘 알아 라고 얘기를 하지만 정작 내가 왜 무엇 때문에 이러한지는 잘 모르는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공자님이 말씀하신 7가지 질문을 던지는 연습을 해야겠다. 사실은 사람들은 늘 살면서 나 자신에게 한 번의 질문도 제대로 하지 않아요. 친구랑 어떤 문제 이렇게 다퉜을 때, 아니면 어떤 친구가 얘기했을 때 내가 기분이 나빠요. 그러면 아, 내가 지금 기분이 나쁘고 있구나. 왜 기분이 나빠? 라고 질문을 하지 않아요. 아, 기분 나빠 진짜. 아, 재수 없어. 아, 진짜 밥맛이야. 이렇게 훅 넘기고, 아우, 짜증나. 이런 걸로 넘어가는 거죠. 그랬을 때 나는 왜 짜증이 났을까? 나는 왜 기분이 나빴을까? 라고 질문을 한 번만 던져 보아도 우리는 어때요? 내 안으로 한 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런데 한 7번의 질문을 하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죠? 어떤 친구가 뭐 어떤 문제가 생겼어요. 그랬을 때 나는 그를 이렇게 회피를 해요. 그럼 묻는 거죠. 그때 나는 기분이 나빴어. 왜 나빴을까? 아, 나는 왜 회피를 했을까? 아, 나는 친구랑 다투는 게 싫어. 그럼 왜 다투는 게 싫어? 다퉈서 사이가 벌어지는 게 싫어. 아, 그럼 친구와 사이가 벌어지는 게 싫어? 왜? 이렇게 질문을 하나하나 해가다 보면 맨 끝에는 어떤 자기도 모르는 어떤 새로운 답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 질문을 하나 둘 해나가기가 어때요? 겁나요. 왜 겁이 나는지 잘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이런 질문을 한번 끊임없이 던져봤으면 좋겠다. 그리고 자신을 규정을 할 때 명사형으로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나는 부지런한 사람이야. 나는 화가 많은 사람이야. 이런 것보다 나는 지금 화가 났어. 난 지금 부지런해. 이렇게 형용사와 동사를 활용해서 자신을 스스로에게 표현을 했으면 좋겠어요. 늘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잖아요. 늘 스스로 질문을 던지고 스스로 말을 하거든요. 그 말의 패턴을 잘 보시고 나는 나를 명사로 이렇게 규정짓고 있지 않은가. 그리고 나를 명사로 규정을 짓고 그 규정 지은 명사 안에서 나를 가두고 있지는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며칠 전인데요. 우리 5학년 남학생 아이가 이제 학원에 왔어요. 근데 얘는 특징이 이렇게 말이 많아요. 막 떠들고 막 이렇게 자기 생각 혼자 공부할 수 얘기하는 게 되게 많은 아이예요. 어떻게 보면 이제 산만하다 할 수 있는데 저는 되게 에너지가 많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하고 그 애를 그런 면으로 즐겁게 쳐다보고 있는데 얘가 그날따라 유독이 막 산만한 거예요. 막 이렇게 저렇게 구시렁대고 막 이래요. 그래서 물어봤죠. 다현아, 오늘 무슨 일이 있어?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얘가 가만히 있다, 선생님, 제가 오늘 되게 산만한 것 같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러네, 오늘따라 네가 무척 이렇게 집중하지 못하고 여기저기 자리도 옮기고 말도 많고 좀 어수선해 보이네? 이랬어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요. 왜 어수선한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 그러니까 잘 모르겠어요. 그냥 불안하고요. 막 마음이 어수선해요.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럼 일단 자리를 앉아봐봐. 가만히 앉아서 숨을 한번 쉬어봐. 들이쉬고 내쉬고 이렇게 해줬어요. 그래요. 뭐가 떠올라? 그랬더니 막 가만히 있다가 선생님, 근데 전자레인지는 문을 열어놔도 돼요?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래서 전자레인지는 시간이 이렇게 음식을 열로 이렇게 데웠을 때 시간이 지나면 땡 하고 끊어져. 그러고 나서 전기가 작동하지 않아. 그리고 문을 열어놓는 거는 좋아. 일부러 엄마들은 그 전자레인지 안에 냄새를 없애기 위해서 문을 열어놓기도 하거든. 이랬어요. 그러니까 얘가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제가 물었죠. 갑자기 전자레인지가 왜 생각이 났어? 그러니까 제가 왜 불안한가 생각해보니까 오기 전에 전자레인지에 음식을 넣어서 데워서 먹고는 문을 안 닫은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문을 안 닫았으면 이것이 폭발을 할지 아니면 어떻게 될지가 불안한 거죠. 물론 이제 그 다음에는 왜 꼭 문을 닫아야 돼? 어떤 심층적인 질문이 들어갈 수 있지만 거기까지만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불안한 게 없어졌어? 그러니까 네 선생님. 어휴, 이제 일부러라도 문을 열어놓는다 하니까 제 마음이 편해졌어요. 아, 이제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가 끝나고 나서 제가 다현이에게 얘기를 했어요. 다현아, 선생님은 오늘 정말 중요한 어떤 면을 발견한 것 같아. 우리 어른들도 산만하거나 화가 나면 내가 왜 화가 나는지, 내가 왜 산만하고 불안한지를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많거든. 그런데 다현이는 내가 왜 산만한지, 내가 왜 불안한지를 생각하고 그거에 대해서 원인을 찾고, 그리고 그 원인에 대해서 아, 이렇구나 하고 정확한 사실을 알고 나서 그 불안을 없애는 이런 작업을 하는 것 같아. 일단은 제가 불안해요 라고 설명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나는 너무 멋진 거 좋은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해 줬어요. 그러니까 얘가 다른 사람 다 그러지 않아요? 그래요. 다른 사람 다 그렇지 않아. 너의 장점인 것 같아. 그래서 네가 이렇게 불안했을 때, 이렇게 불안한, 내가 왜 불안한지, 불안한 건지 아닌지도 모르고 그냥 막 말 걷고 친구들하고 장난치고 막 어수선하게 왔다 갔다 하고 이러다가 친구들하고 다툼이 생기거나 선생님한테 야단을 먹거나 이러지 않고 그냥 네가 왜 그런지를 생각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원인을 찾아보고 이 과정을 네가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혹시 다음에도 이런 일이 생기면 내가 지금 불안하구나, 아니면 내가 지금 화가 났구나, 아니면 내가 슬프구나, 이렇게 한번 느낌을 표현해서 왜 그럴까 이렇게 되짚는 연습을 했으면 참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줬어요. 그러니까 아, 알겠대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다음부터 어떻게 할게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런 훈련을 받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아, 시끄러, 조용히 해. 왜 우니? 울지 마. 아, 왜 이렇게 산만해? 가만히 있어. 이렇게 어떤 명령과 제재만 당했지 내가 왜 그런지에 대한 탐구할 기회가 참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말을 들으면서 어떤 사람이 막 어떤 말을 해요. 그럼 거기에 몰두해서 이야기를 듣죠. 몰두해서 이야기를 듣는 귀는 열어두시되 한번 자기를 보시는 거예요. 나는 지금 이야기를 열심히 듣고 있나? 아, 편한가? 불편한가? 아, 불편하구나. 내가 그럴 수 있잖아요. 막 재밌게 웃지만 마음은 불편할 때. 뭐 웃는 게 우리가 즐거워서만 웃는 거 아니잖아요. 예의상 웃을 때도 있고, 그냥 모면하기 위해서 웃을 때도 있고, 나의 본심을 숨기기 위해서 웃을 때도 있고, 웃음이라는 게 여러 가지로 이렇게 현상으로 드러나거든요. 그 현상 이면에 나는 편안한가? 불편하면 내가 왜 불편한가? 저 사람이 저런 얘기를 들으면서도 나는 웃고 있는데 왜 불편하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 얘기를 듣는 순간 동시에 나는 어떻게 느끼고 있는가를 계속 생각해 보시는 거죠. 그래서 나는 어떠한 사람이고 나는 어떠한가, 행복한가를 가장 먼저 알 수 있는 방법은 내가 지금 어떻게 느끼고 있느냐예요. 나는 지금 어떻게 느끼고 있는가? 그리고 그 질문을 계속 해보는 거죠. 예, 이것이 너자신을 알라라는 소크라테스의 말과 7번의 질문을 하면 진리에 도달할 수 있다는 공자님이 만나서 우리를 스스로에게 나를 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한번 늘 느껴보세요. 물어보시고요. 한번 자기 자신에게 나는 지금 편한가 불편한가, 좋은가 안 좋은가에 대해서 질문을 던졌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음식을 먹으면서도 나는 지금 즐거운가, 나는 이 음식을 먹으면서 행복한가, 행복하지 않다면 멈출 수 있는가, 네, 행복하다면 이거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늘 나는 지금 어떠한가, 어떤 느낌인가, 편한가 불편한가, 좋은가 좋지 아니한가에 대해서 집중하는 연습. 남의 얘기를 들으면서 나에게 늘 집중하는 거. 저 사람이 막 무슨 얘기를 하는데 나는 짜증이 나고 있다. 왜 짜증을 날까? 내가 왜 짜증이 날까? 네, 저게 당연하잖아 라고 생각하기 전에 나는 왜 짜증을 낼까? 라는 거에 대해서 질문을 해보는 거죠. 이것이 나를 이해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고 기본적인 방법이고 출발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항상 나는 어떠한가? 우리 5학년짜리 12살짜리 남자아이가 제가요 불안한 것 같아요. 아, 전자레인지 문을 안 닫고 온 것 같아요. 이렇게 탐구하듯이 지금 나는 어떠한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그 나의 생각들, 그 뒤에 오는 생각들이 과연 옳은 것인가, 그것이 나만의 생각인가, 그것이 누가 나에게 주어진 생각인가에 대해서도 한번 이렇게 판단하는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죠.
예전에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읽었어요. 어떤 남자가 와이프가 장을 보고 오면 항상 소시지를 이렇게 햄을 사면 이렇게 잘라서 냉장고에 넣어놓는 거예요. 신기했어요. 그래서 물어봤죠. 여보, 당신은 왜 장을 보고 오면 항상 이렇게 햄을 잘라서 냉장고에 넣어놔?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만히 생각을 했죠. 어? 정말 그랬네? 내가 왜 그랬을까? 그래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아, 우리 엄마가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엄마한테 물어본 거예요. 엄마는 왜 햄, 소시지 이걸 사면 항상 이게 잘라서 넣었어요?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엄마가 뭐라고 그랬냐면, 아, 그때는 냉장고가 작았어. 이렇게 해요. 그런데 지금 어때요? 나는 냉장고가 작지 않아요. 그런데도 잘라 넣는 거죠. 그래서 나의 행동은 나도 모르게 어떤 작용에 의해서 벌어지고 있어요. 그것이 환경에 의한 거, 학교에서의 배움에 의한 거, 어떤 문화적인 거, 나의 어떤 작은 경험이 고착화된 거 여러 가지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 지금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늘 처음 보는 것처럼 왜 이렇게 느끼고 있는가? 나는 왜 기분이 나쁜가? 나는 왜 이런 행동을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7번까지 안 물어도 괜찮아요. 한 두세 번까지만 물어봐도요, 나에 대해서 인정할 수 있는 건 인정하고, 의구심이 드는 건 의구심을 해소하는 방법을 찾고요. 또 부정적인 거는 그 부정적인 거에 대해서 위로와 그 다음에 격려를 할 수 있는 어떤 계기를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나는 지금 어떠한가에 대해서 물어보시고, 그리고 그 질문을 한 번 더, 그 대답에 대해서 한 번 더 이렇게 질문을 한번 해보시죠. 7번까지 갈 수 있다면 우리는 모두, 저는 모두 다 평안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떠세요? 나에 대한 이해, 어떻게 상담을 받아봐야 되고, 아니면 어떻게 마음 공부를 해야 되고, 이렇게 여러 가지 길이 있지만, 제일 처음 먼저 내가 지금 어떻게 느끼고 있는가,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느끼고 있는가, 저런 상황에서 나는 지금 어떤 반응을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질문을 먼저 던져보는 것부터 먼저 시작해 보시죠. 어렵지 않아요. 하지만 안 해보던 거는 어려워요. 하지만 시작을 하면, 그리고 반복을 하면 쉬워지고, 그것이 나의 일상이 되면 늘 나를 스스로 이해해서 다른 사람의 눈과 다른 사람의 의견이 필요 없는 나를 내가 제일 잘 이해하고 나를 내가 제일 잘 보듬어 주면서 내가 제일 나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한번 해보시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